여름방학 다이어트. 안녕하세요, 이삼이입니다. 오늘은 잠시만요. 누워서 얘기할게요. 오늘은 다이어트 2일차 브이로그입니다. 산책 영상이 좀 길어요. 2일차 식단 두부유부 초밥, 족발, 그릭 요거트 먹었습니다. 두부유부 초밥 맛있어요. 족발 윤기나고 맛있어요. 그릭 요거트 달고 맛있어요. 운동은 너무 쉬워서 저땐 30분 만보 걷기 했고요. 저땐 시작. 열심히 하네요. 저땐 30분 했습니다. 8시 43분에는 만보 걷기를 하려고 나갔습니다. 바람이 엄청 불었어요. 친구를 만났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신났네요.
그래도 아직은 바람 불어서 시원해.
응. 해가 안 떠서 그렇지.
응.
넌,
아. 도시골. 도시골. <laughs> 도시골. 잘 들린다, 이제. 우와.
바람이 불어서 신났습니다.
옷, 머리, 신발, 양말 다 닫혔습니다. 물에 조금을만 맞네. 여기는 아마존. 아, 마, 아, 물에 조금을만 맞네. 여기는 아마존입니다. 한 자리, 두 분, 한.
1267보 걸었습니다. 집에 왔을 때는 만보 넘어 오미자 에이드 마셨고 끝입니다. 안녕. 예고.